자, 이번 사연 역시 시청자께서 보내주셨는데요. 안녕하세요. 오피스텔에 거주하는 신혼부부입니다. 오피스텔 유지비가 생각보다 비싸서 저희 부부는 내심 불만이 많았는데요. 얼마 전 기사를 보던 중 오피스텔 거주민의 수도요금을 덜어주기 위한 제도적인 노력이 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의외로 이 사실을 모르는 분들이 많은 듯해서 정보도 공유할 겸 좋은 정책을 만들어주는 분들께 인사도 드릴 겸 서울라이크의 사연을 띄웁니다. 와, 오피스텔 거주하는 분들에게는 유용한 꿀팁까지 담긴 사연인데요. 자, 우리 시청자님의 바람대로 정보도 드리고 인사도 하려면 일단 이분 모셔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수도요금 절감을 가능케 한 주인공인데요. 자, 의원님 나와주십시오. 어서 오십시오. 아이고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앉으시죠.
안녕하세요.
자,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서울 양천구 이선거구 시의원 허훈입니다.
방금 사연 들으셨을 텐데요. 그 오피스텔 수도 요금하고 관련이 있으신 건 맞죠?
저희 지역에 아무래도 목동이 우리 그 신시가지 단지들이 굉장히 오래돼가지고 음. 새로운 아파트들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오피스텔들이 저희 지역에도 좀 많이 있는데 수도 요금이 음.
네.
어, 일반 가정용하고 또 상업용하고 또 차이가 있다 보니까 내가 쓴 것보다 좀 많이 내는 것 같다라는 불편함을 좀 문제 제기를 하셔가지고 좀 찾아보게 됐습니다.
네. 아니요. 그 일반 주택하고 오피스텔하고 수도 요금이 왜 차이가 있는 거예요?
예. 어, 상수도 본부에서 책정하는 요금들 취수해가지고 이렇게 가공하는, 공급하는 데까지 비용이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각 광역시마다 어, 그 수도 조례라고 해가지고 별도의 요금을 정하더라고요.
음. 네. 음.
그래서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어, 가정용보다 좀 비싸게 에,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어, 가정용이 보통 한 톤당 일 세제곱미터라고 하죠. 일 톤당 한 오백팔십 원 정도 되는데 어, 상업용의 경우에는 천이백칠십 원, 한 두 배가 좀 넘게 차이가 나요.
음. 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피스텔에 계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, 이거 뭐 똑같이 예, 그렇죠.
주거용 오피스텔들, 예.
주거용으로도 평수도 많이 커졌고 바닥 음.
예.
난방도 되고 다 해가지고 어, 이거는 좀, 좀 불공평하다라는 문제 제기를 해주셔가지고
그러니까 그 주거용으로 오피스텔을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 상업용에 해당되는 요금을 내고 있었다는 얘기예요?
예. 네네. 이게 십오 톤은 우리가 그냥 일 인 가구 정도면은 괜찮을 텐데, 이제 이 인, 삼 인 가구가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, 예, 부담이 된 십오 톤이 넘어가게 되는, 서울물연구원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한 삼 인 가구면 한 십육 톤 정도를 사용한다 하더라고요, 한 달에.
네. 넘어가겠군요.
그래서 그 부분을 좀 반영해가지고 제가 조례를 내서 십칠 톤으로 지금은 이 톤이 상향됐습니다.
아, 그거를 의원님이 얘기를 하셔가지고
예, 예, 제가 작년 봄에 조례를 발의해서 통과시켜가지고 작년 시월부터는 어, 그 십칠 톤까지는 가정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조례가 바뀌었습니다.
시민의 목소리를 귀담아 들으시고 해결책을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는 일인 것 같아요.
예. 네. 아, 그럼요. 저희는 이제 국회의원이 아니니까 지역에서 직접 주민들하고 직접 소통하고 있거든요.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어, 개선하고 바꿔나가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.
이제 우리 시의원분들의 역할을 주제로 간단한 오엑스 토크를 좀 나눠볼 텐데요. 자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어, 시의원 출마할 때만 해도 이렇게 바쁜 줄은 미처 몰랐다. 맞으면 O, 아니면 X. 하나, 둘, 셋. 자, 진짜 모르셨군요. 오.
체험하는 거랑 제가 직접 하는 거랑 또 들은 거랑은 또 차이가 크더라고요.
아, 너무너무 바빠요.
아유, 너무 바쁩니다. 네. 네.
아하. 그 제가 알기로는 의원님 시의회 입성하기 전에도 상당히 바삐 사셨다고 들었는데요.
네, 네. 저는 국회에서 보좌관 생활을 뭐 한 십삼 년, 십사 년 정도 했고요. 이천십칠 년 정도까지 예, 국회에 있다가 십칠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는 컨설팅 기업에서 피알이랑 그다음에 피에이라고 하는데 또 규제에 관련된 컨설팅을 좀 했었습니다.
음. 오, 어떤 게 제일 바빠요?
의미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시의원으로서의 바쁜 거는 또 지역 주민들하고 어, 생활하면서 지역사회보장협의체, 뭐 방재단, 또 의용소방대, 뭐 말씀만 들어도 새마을 부녀회 뭐 이런 참여해야 되는 행사들도 많고요.
음.
정말 눈코 틀 새 없이 바쁩니다.
그 질문을 그럼 바꿔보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예, 물리적으로, 예, 육체적으로는 어떤 게 더 힘든지.
보좌관이나, 예, 민간 기업에 있는 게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게 차이, 그 차이가 뭐냐면은 보좌관이라는 거는 스텝인 거잖아요.
어, 그래요? 예.
그러니까 제가 모시는 의원님의 의정활동을 제가 지원하는 역할인 거고, 부사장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제 위에 이제 사장님과 또 우리 직원들 사이에 있는 그런 역할들인 거잖아요.
음, 음, 음.
근데 시의원의 경우에는 제가 오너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 자율성이 조금 보장된다라는, 어, 이게 제가 아까 뭐 오를 들기는 했는데 어떤 측면에 있어서는 더 바쁘고 또 어떤 측면에 있어서는 또 약간의 여유가 있는.
아, 몸은 자율성. 아하.
계속해서 두 번째 질문 드립니다. 이렇게 지금 바쁘게 생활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시의원의 역할을 잘 몰라줄 때는 정말 섭섭하다. 하나, 둘, 셋. 와! 보통 이런 질문에 이제 <laughs> 의원분들이 아이, 괜찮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지.
아, 그런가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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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솔직한 게 좋죠. 언제가 제일 섭섭하셨어요?
아마 지역에 있으면은 대부분의 일은 지역구 국회의원이나 아니면 구청장 뭐 이런 분들이 아마 한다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뭐 행사장에서 많이 노출도 많이 되고 이제 축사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많고, 그 직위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함에도 불구하고 어, 쟤들은 뭘, 뭘 하는 거지? 어, 없어도 되지 않나?
음,
뭐 이런 이렇게 의심을 하는 그런 분들을 좀 많이 뵈서 조금 서운한 적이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아, 여기 이 체육관 제가 예산 가지고 와서 했어요. 아, 여기 잔디밭 제가 깔았어요. 막 이렇게 얘기하고 다닐 수는 약간 좀 뻘쭘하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.
그, 그 생색이잖아요, 생색. 그렇죠. 맞아요.
근데 이제 대부분 구청장이 해주시는 걸로 알죠. 그럼 뭐 어떻게 주민들 생활이 나아지고 도움이 되는 것만 해도 뿌듯합니다.
그러네요.
서운함은 있지만 뿌듯합니다.
예. 사실 그 수도요금 이 톤 그거 예? 상향하고 이러는 거 왜 국회의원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예, 예. 그 국, 국회의원 못합니다. 예, 국회의원 못합니다. 절대 못합니다. 네.
근데 이제 그걸 제가 했어요 이렇게 말도 못하고.
아, 예, 예.